자금관리의 일반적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출의 흐름부터 알아볼 텐데요. 매출은 매출이 일어나고 수금이 일어난 다음 해당 내역을 출력물에서 확인하는 형태입니다. 매출이 일어나면 회계원 매출 매입 거래 메뉴에 매출전표를 활용하시거나 Fast Entry의 일반 전표 쪽 구분을 매출전표로 변경한 후 해당 내역에 대한 매출 내역을 입력해 줍니다. 매출이 된 날짜를 입력하고 해당 유형을 선택해 줍니다. 이후 매출한 업체를 입력하고 해당 금액을 입력한 뒤 하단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매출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매출을 입력하면 해당 내역에 대한 외상 매출금 금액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해당 외상 매출금 금액을 매출처로부터 금액을 받았을 때는 회계원, Fast Entry, 입금보고서 메뉴에서 입금된 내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금된 날짜와 입금이 들어온 통장 또는 현금을 선택합니다. 이후 계정 쪽에는 외상 매출금을 입력하고 거래처 코드 쪽에 매출처를 입력합니다. 이후 받은 금액을 입력한 후 하단 저장 버튼으로 수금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하면 회계원 출력물 메뉴에 채권 채무 잔액 분석표 쪽 채권을 선택한 뒤 검색 버튼을 클릭해보면 해당 업체의 총 매출 금액과 수금받은 금액, 그리고 남아있는 잔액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외상 매출금 계를 선택해보면 해당 외상 매출금에 대한 차변 대변에 대한 금액과 남아있는 잔액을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매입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매입도 순서는 동일합니다. 매입 들어온 내역을 매입전표에서 입력하고 해당 내역을 지급하게 되면 지출결의서를 입력하며 해당 내역을 채권채무 잔액분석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입도 마찬가지 회계원 매출 매입 거래에서 매입전표 1을 이용하여 입력하시거나 회계원, Fast Entry, 일반 전표의 구분 쪽에 있는 매입전표 2 메뉴를 활용하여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지출을 입력하면서도 매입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지출이 된 내역은 회계원, Fast Entry, 지출결의서에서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으며 입금보고서와 동일하게 돈이 나간 날짜와 돈이 나간 통장이나 현금을 선택해 줍니다. 이후 돈 나간 계정을 선택하거나 매입에 대한 지급 내역을 입력하시려면 외상 매입금으로 입력합니다. 이후 업체를 입력하고 금액을 입력한 뒤 오른쪽 추가 정보에 있는 입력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부가세 정보 탭에서 매입 내역을 그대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하시면 별도 매입 전표를 작성할 필요 없이 바로 지출 내역과 매입 내역을 함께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매출 매입 거래에서 매입 전표나 매출 전표를 입력할 시 바로 돈이 들어오거나 나갈 때에도 출금 계좌를 외상 매입금이나 외상 매출금이 아닌 통장이나 현금으로 입력해 주시면 바로 출금 내역을 입력하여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매출이나 매입이 일어날 경우는 회계원, 매출 매입 거래에서 매출전표원이나 매입전표원 메뉴를 사용하시면 되고, 수금이나 지급이 일어난 경우는 지출결의서나 입금보고서에서 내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매입의 경우 별도의 매입전표 작성 없이 바로 지출 내역을 입력하면서 매입 내역을 입력하시려면 지출결의서 쪽 추가 정보의 입력 버튼을 활용하여 입력하실 수 있으며, 매출 매입 거래에서도 별도의 지출결의서나 입금보고서를 작성하길 원치 않으신다면 입금 계좌 쪽에서 통장이나 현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해당 내역은 회계원, 출력물 메뉴, 채권 채무 잔액 분석표에서 채권과 채무를 선택하여 별도로 나눠서 검색할 수 있으며, 외상 매출금 개쪽을 선택하시면 해당 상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